옆에 있기만 하면 돼.
아, 은수야 혼복 혼복자?
어?
혼복자?
남북하자 나. 성준이랑 남북하면 나왔는데. 종이야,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나 계속 노력했어.
한 번 더 하자. 잘한다. 해봤어? 저번에 자연이급인데? 자연이급이야? 서진이가 잘하네. 성민은 운영제이고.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아, 왜 이렇게 잘
야, 저기 청소 안 해도 되겠다, 저기. 저기 청소 안 해도 되겠다.
이걸 이기네. 태연이 막혔는데.
아, 진짜 더럽다. 야, 여기서 누구 데려갈까?
기다려야 돼.
아, 이거.
현수? 현수는 같이 한 적 있어. 왜? 이게 극렬하긴 하지.
아, 나 아직도 현수님
아이고, 아 이렇게 커.
닮았어.
엥? 안 닮았어.
야, 나 헷갈려. 맨날 볼 때마다 누구지?
아니,
진영님이
다 했어?
거기 내 핸드폰 있잖아. 야, 이거 소- 조서진이네 이거.
서진이 아니야?
그냥 조두진.
조서진.
지웅이랑 할래? 지웅. 지금? 해볼까? 일단 지웅이랑은 해야 되고.
다시. 이게 열심히 하자.
게레 오빠, 게레 오빠. 게임할래.
시리야. 어, 저 내 거야. 종이야.
수정이 안 되는데?
수정, 수정이
아, 노제.
저 나갔다 와봐. 나갔다 오면. 아니야.
수정 언니 우리다. 우리다.
아, 내가
어, 했어.
어, 뭐야, 진짜 수정이 안 돼.
부정이?
아니다.
어?
출발, 출발.
추가해줘.
야, 성준 안 된다.
다시.
지웅, 지사, 지다.
다시 다시.
됐냐, 지웅이 어디 갔냐?
몰라.
어. 야, 지웅 아니면 한 게임 보내자. 니네 힘들다.
그렇대.
근데 한 게임 보내도 어차피 똑같아. 거의 똑같긴 해.
그럼 우리 앞에
이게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런지가 돼. 다 오케이 들어가 애들가 앞에 들어가 있어.
바로 옮겨도
방금
쉽지 않네.
스매시는 뭐 요즘은 장점이 들어가고.
이게 시즌.
누가 시켜? 누가 시켜?
서브가
아, 렌진이? 아.
여기 아니 근데 롱서브가 대단한 게 그냥 롱서브가 여기로 가잖아. 에이, 아
현지 진짜 개 잘하더라.
근데 그 전국대회라고 쳐도 되나?
대단하더라고.
아니, 진짜 아니지.
현우가 배드민턴을 못 만들어.
시대.
영광아, 이만큼 이만큼.
어, 밀 그러면 내가 밀
근데 전국을 생각하고.
성준이 넌
그걸 잡히는 거야.
근데 몸매지 않긴 해.
전국도 C조 아니야? 밀 거면은 어차피 내가 더 앞에서 같이 드라이브 서비스 돼.
B조, B조. 그거는 내 실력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그 경기 어디 있어? 미는 볼 싸움에서 늦게
그거는 진짜.
아니, 난 재영이 형 팀이 진짜 킹받네.
들어가는 거 내가 만들어.
아웃되면 그냥 아웃되면 그냥 아웃 이러면 되는데. 뭔지 알아? 재영이 형 아웃되면 아예 이게 새침하게
하는 거야.
약간 그, 아, 뭐 표현을 못하겠어. 약간 여자 매니큐어 하고 약간 자랑하는 느낌?
같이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약간
아니, 비유를 아니, 뭔 얘기인지 알아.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아? 아우, 나 매니큐어 잘 됐.
아, 진짜. 오빠 진짜 코치하면 딱이겠다. 코치하면은 수강생들이 킹 받아가지고.
거기 버스까지 가야겠다.
그 알지? 코치님들 맨날 수강생 따라하잖아.
나 따라하는 거 잘하지. 아니 근데 어?
코치 생각 있어? 코치 생각 있어?
그게 아니야.
아.
멋지다 이태영.
아, 둘이 한번 현피 까자.
아이.
혹시 뭐 아무나 시켜주나?
그리고 한번 일 등 한 전국대회에서 일 등 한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A조 코치는 안 쳐줘가지고.
맞아.
내가 시주 신청했어요.
아, 고성왕 이런 애들만 쳐주는 거야.
아니 어 지민이랑 지민 그
아니야, 고소한급 돼도 자강한테 가서
아 너무 신나.
와! 와, 개뽕 스매시 진짜.
강원도 가면 할 수 있어.
어.
어디 뭐 강릉 가서 해.
미씨가 세워.
아니, 고성왕 원더플레이 봤어?
맞아, 잘하던데?
그러면은 딱 그 여섯 명 정도.
이겼잖아. 아니 근데 상, 그 뭐냐, 팀이 진용이라서.
아, 다섯 팀이어야 재밌어. 삼 짜면 취소. 아니야, 훌리건은 진짜 재밌어.
갑자기 눌러줬어야 되는데.
한 번 더 해. 리벤지 하자.
오. 뭐야, 클리어인가?
형은 내
아니 이거를 선수가 이 얘기를 대회하고 있는데 말하는 거야.
아웃 아니야?
<laughs> 아니 나 대회하고 있는데 스매시가 높게 떴어.
야, 아웃이야? 야, 아웃이야?
근데 주로 대회하면서 조용히 하고 있잖아. 근데 나를 공격해. 스매시야 클리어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안 했어.
팔월까지 아니야. 그 칠월에 아니 유월.
그게 아니라 딱 스매싱 따, 때릴 타이밍인데 얘가 클리어를 친 거야. 그러니까, 일, 그러니까 자기가 못 눌러가지고 그래서 내가 옆에서 길을 넣어줘. 나이스 클리어! 맞잖아. 아니 길을
아니
주는 거잖아.
넣어준 거잖아.
아, 뭔 소리야. 되게 조용하게 스매시야 클리어야. 이거 내가 짜증났잖아.
내가 언제?
대회하다가.
내가 언제 임마.
아니 내가 그때 그래도 십이 대 영으로 이겼으니까 내가 그래도 그거에 안 말리고 있었지. 내가 말리고 있는 그랬으면
오히려 나는 긴장을 풀어준 거야. 왜 라켓으로 이겼어 한대?
형 어디가?
콕, 콕.
아, 축이 얘 아니야? 아까 수정 언니 말하는
형 내가 드롭 많이 해줬어.
야 정현이 언니한테 왜 그러냐 그 종이야.
아니 그냥 너 자신 있는 거 해. 자신 있는 거 하고.
언니야? 언니 아니잖아.
언니지.
나 약간 좀 팍팍 치는 거 좋아하긴 하거든.
동호니까 언니 맞잖아.
나도 요즘 바꾸려고 하고 있거든.
동현이 동사라고 우기잖아.
만들려고.
나는 빡빡빡은 드라이브는 그냥 필요할 때만 딱 한번 쳐주는 느낌이야.
어. 아니 지금 진짜 많이 바뀐 거 같아. 처음 봤을 때보다 진짜 진짜
형은 이 정도였어 항상. 형이 잘못 본 거야.
아니 처음에는 어우 얘 뭐야?
아,
<laughs>
아 여기 여기 왔을 때 진짜 그 오월에 제일 살쪘을 때 맨날 맨날 술 먹고 와가지고.
이게 그때 민터니즈 민터니즈에서 처음 봤잖아.
맞아. 오월 오월쯤 막 그런.
그때 봤을 때랑 진짜 너무 다르다.
대각이라고 할 때 콜을 대각
지훈이 형 뭐야? 지훈이 형 실력
대각 같은 거 대각을
나는 관심이 없는 거 아니야?
형?
서운하네.
그러니까 살이 빠진 거지 체급이 달라진 건 아니잖아. 몸무게 체급이 달라진 거지 체급 체급이 달라진 건 아니야.
아니 마음가짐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전투적이 됐어.
배드민턴은 그 자신감이야, 자신감. 아마도.
그러니까 그때도 잘 친더만.
아 근데 너랑 예전에 운동을 많이 못 해봐가지고.
그때랑 좀 스매싱 칠 때 좀 근데 스매싱 행동을 좀 해라.
팔로만 쳐.
그러니까 선수 스매싱 하는 것처럼 너가 뭐 너가 봐야 돼.
누구 누구 하는 거야?
그러니까 현수 스매싱 치는 거 그냥 떠가지고 그냥 얘 팔로만 치면 그러니까 너랑 똑같이.
묵직해? 아, 그래.
그러니까 뭔가 묵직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앞에 쳐야 되는데 그냥 여기로만
시작해.
현수 스매싱
아 근데 묵직하고 하는 게 잘 안 돼. 이게.
잘 안 되는데 더 높은 데를 뚫으려면 스매싱에서 진짜 말리면 진짜로.
점 있어야 돼.
왜냐면 올라오면 스매싱이 다 디폴트로 돼. 스매싱이 안 되면 팔을 비벼먹을 수도 없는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니, 약간 완전. 그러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야, 묵직하게 뻥뻥뻥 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본 힘이 있어서 이게 날카로운데 약간 재영이 형이 체중 이동을 잘하긴 하는데.
와. 재영이 형은 체중을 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체중을 여기 옆으로 옆으로 해버렸나?
아, 삼, 삼책 스매싱 못해. 아,
아, 약간 점프 점프 스매싱 안 할 거면 그 여자 선수들 때리는 거 알아? 발 바꿔서 하는 거.
와.
그러니까 그걸 진짜 제대로 해야 돼.
맞아, 맞아.
할 거면 체중 이동을 제대로. 지금 너무 어깨로만 치니까.
이번에 이십오 점이더라. 이십일. 원래
아, 나 안, 안 해도 쉽지 않아 이게. 느낌이 있어서 잘 모르겠어.
약간 라켓을 라켓을 진짜 상대 코트에 던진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
이해는 하는데. 야, 코치님한테 물어봤는데 나는 약간 이게 안 터진다 잘. 세게 때려야 되는데 약간.
근데 보통 약간
주현아 먼저 해.
반대편에서 봤을 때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약간 나도 아니 나도 느낌은 알아. 나도 근데 이게
약간 나는 여기다 힘을 모은다고 생각하고
오, 오.
어, 어 그렇게 조여져야 돼 이게.
우리 차례. 와.
아니, 느낌이 다르다니까 이게.
그래, 그거를 그거를 딱 빠르게 해야 돼.
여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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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임 안 해봤어.
아 그래 그래. 얘 여기 여기 그지 그럼.
어.
너랑 나랑 하자 그러면.
어, 너도 가끔 나오는.
에이, 괜찮아.
괜찮아, 수준이 아니야.
아 맞다, 그 점프를 안 하면 해.
그 저번에 봤는데 너가 거의 이쪽 발이 이렇게까지 돌아가는 거야.
대회 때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얘기했었거든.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강준이 형 해봤잖아.
어.
그 형이 뭐 몸집이 큰 게 아니잖아. 그 형이 이걸 잘해. 막 이렇게 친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그래서 공이 묵직해 돼.
그래? 거기 또 묵직해?
어, 그 형 묵직해.
이로써 증명됐다. 내가 보여줄게.